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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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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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 어디가.
씨. <laughs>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. 차장인데 그거야. 아 나와봐, 씨.
<laughs> 아니 지금 동료한테
나와, 나와, 나와. 못 살려. 아니 왜?
<laughs> 따라갈게요.
아 그 말 제일 싫어. 그 말 제일 싫어. 그 랜드한테 어디 갈까요? 그러면 따라갈게요.
찍어주시죠.
찍어주세요. <laughs> 제일 개 싫어 진짜.
<laughs>
맞아, 맞아, 맞아.
어디 가는 거야?
왔어. 너 바로 뒤에 있어.
아 그렇구나. 아주 멀리 내보고 있었어.
<laughs> 네? 하나 다운이고.
보이면 죽는다. 이집. 나이스.
나이스. 싫은데 좀? 왜 이렇게 잘해줬어? 예전에 그 늘벼락이 아니네.
대린이대를 말하면은 지금 쌉고수예요 저.
그렇네. 이 사람 진짜 사녹 원숭이 다 됐네.
아니 주 무대입니다 여기가.
아 유튜브에 몇백 판 하고 잘하는 거 한 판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.
사실 맞아.
<laughs> 우리가 쟤를 잡으러 갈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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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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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아 진짜 겁 봐라 진짜. 아직 겁쟁인 건 똑같네.
아니야 우리 고딕씨 죽을까봐 그러지.
아 난 안 죽지. 어. 아 뭘로 보는 거야. 나 잘해 요즘. 그 다시 그 폼 올라오고 있어.
죽을까봐.
세계 그래도 배그 방송하는 사람.
배그 즐겜러잖아. 즐겜러.
<laughs> 재밌게 잘한다. 재밌게 잘하는 친구다. 메타라고.
메타몽 아니면 MC 메타?
여자친구가 없는 이유를 알겠어.
이런 거 좋아해.
<laughs> 누가 좋아하는데.
다들 좋아하셔. 랜드에서 만나면 이런 말하면 이제 빵빵 터진다고 그냥.
알겠으니까 밖으로 키 좀 그만 눌러. 마이크 떼 그거 밖으로 해서.
<laughs> 아니 겁나 극혐하네.
뒤에 당신 목소리 두 번씩 들린다고 메아리 치면서.
두 번째 들으면 좋지 않아? 내 목소리가 두 번인데?
나 같은 목소리가 두 번 들려줘.
아, 그 메아리 미쳤다 씨.
<laughs> 그렇게 들린다고.
<laughs> 어휴 깜짝아.
아이 겁 너무 많다. 아니 사녹 원숭이 어떻게 된 거야.
아니 총알이 내 귓가에 스치는 줄 알았어.
이런 사람 아니잖아.
나 귓볼 잘려 나갔다고 방금.
<laughs>
<laughs>
우리 이따 가자.
여기 혹시 아시아 서비야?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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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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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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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씨. <laughs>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기다려봐. 아씨, 왜 나가자마자 저러냐.
이거 누가 부순 거야 문?
쟤네가 부순 거라니까?
아 쟤네가 부순 거야 지금 봤어.
그래, 개 무섭다니까 쟤.
<laughs> 아 진짜 개 귀엽네 진짜.
<laughs> 어.
앞집으로 가자 앞집으로 앞집으로 가자.
아, 가자, 가자. 문 열어봐 빨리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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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씨, 아니 있어. 왜 이렇게 늦게 가, 씨. 옆에 걸로 가.
nice nice nice.
됐어, 됐어, 됐어. 아니 왜? 밖에 여러 각도로 봐야지.
아 진짜 개 살벌하다 진짜.
<laughs>
얼굴 진짜 살벌하네요.
아니 거울 보세요. 14명이야.
분명 아까 걔네들 올 거란 말이야 일로. 쟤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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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까 우리 뒤에서 쏘던 애.
왼쪽.
완전 좋아한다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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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됐어, 됐어, 개 잘했어. 우리도 누군가 이길 수 있구나. 우리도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, 해내고 있어 지금 우리. 이 없는 거지 이제.
어, 없어 없어 없어.
조용히.
사람 있다, 사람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었거든?
쟤네 내려와야 돼. 내려가는 거 잡고 갈까?
우리가 올라가자. 일로 가서 왼쪽으로 가자고. 은폐 잘해.
이거 숨는 거는 또 기가 막히지.
옷 벗어야 될 것 같은데. 믿어.
<laughs> 진심 모드로 가? <laughs> 여기 막 다 벗어, 다 벗어.
의체네, 의체네. 의체네.
팬티, 팬티, 땅 팬티 뭔데?
의체네. 의체네.
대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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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.
어, 못 살리겠어. 미안해 이건. 피가 없어. 피가 없어. 피가 없어. 빨고 가야 돼. 나 그거야. 응차장인데 그거야. 아, 나와봐. 이 새끼. 나와 나와 나와.
<laughs> 아니 지금 동료한테
못 살려. 아, 얘네 둘이 끝인 것 같은데? 그치?
1대1대1인 것 같은데?
모르겠어. 일단 나 자기장 개 좋아.
아, 저기 제발!
거기 있었구나. 어어. 아니, 아, <laughs> 제발 너 안 죽어! 이거 맞고 죽어 그냥. 나이스! 발견.
그거 연막이잖아. 총알 장전하시고.
어, 그래 그래. 장전해야지.
<laughs> 6발로 싸울라 그래. 왜 쇼부 볼라 그러는 거야? 저 지금 들어와야 돼.
어, 제가 와야 돼.
저 지금 들어와야 돼.
제가 와야 돼.
가만히 있으면 돼. 가만히 그냥.
어. 나 너무 떨려. 나 치킨 너무 오랜만이야.
어? 어? 어?
어, 왜 내가 먼저.
아!
안 돼! 아니, 죽고 나서 길막은 왜 하는 거야?
아니 살고 싶은 마음에 기어가고 있는데 비켜라!
<laughs>
이러면서 집 밟고 가는 건 뭔데?
아, 이제 그 철조망 위에 누워줄 수 있는 그런 동료였다.
철조망 위에 눕힌 사람인데 이거 그냥?
<laughs> 동료가 지나갈 수 있게 그 누워주는 사람 사람 원숭이 맞다.
본인이 지나갈 수 있게 동료를 눕혀놓고.
이미 누운 동료잖아. <laughs> 이미 누워있는데 어떡해.
<laughs>
뭐.
부산행에서 그 나쁜 아저씨 알지? 그 느낌이야.
새끼 이미 물렸어. 문 닫아. 이미 물렸어.
그니까.
그러면서.
<laughs>
<laughs>
따라갈게요.
개극혐이다 진짜.